이 계산이 맞다면 대략 주당 약 200원의 수익을 얻을 수 있겠네요. 안녕하세요. 공모주로 돈벌기 꽁돈입니다. 오늘은 공모주 돈을 가져다 줄 상인가 시간입니다. 오늘의 공모주는 유비온입니다. 저희에게 돈을 가져다 줄 상인지 알아볼까요? 청약개요부터 보겠습니다. 유비온의 주관사는 미래에셋증권입니다. 청약일은 11월 8일 화요일부터 9일 수요일까지입니다. 상장일은 11월 18일 금요일이며 공모가 밴드가 1,800원에서 2,000원이었는데 공모가는 밴드 상단인 2,000원으로 확정되었습니다. 사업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유비온은 에듀테크 소프트웨어 기업입니다. 쉽게 말해서 학습 관련 소프트웨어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초중고교 전용 학습 솔루션 등으로 수익 구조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유비온의 재무 현황입니다. 보시다시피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다음은 공모 분석입니다. 먼저 기관 경쟁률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기관 경쟁률은 736대 1이 나왔습니다. 다음은 기관들의 공모가 제시 비율입니다. 공모가 제시 비율은 밴드 상단인 2,000원 이상이 69.59%로 보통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은 의무보유확약입니다. 의무보유확약은 1.11%로 낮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은 증권사 주간 평가가액입니다. 증권사가 계산한 유비온의 주당 평가가액은 2214원입니다. 이 계산이 맞다면 대략 주당 약 200원의 수익을 얻을 수 있겠네요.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증권사가 계산한 평가가액입니다. 이제 변수입니다. 기관 경쟁률과 의무보유확약은 나쁜 모습을, 매출과 영업이익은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따라서 매출과 영업이익은 괜찮지만 균등도 약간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TFE와 유비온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면 전 TFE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둘 다 안 하는 게 안전하겠죠? 이제 정리해보겠습니다. 유비온, 우리에게 돈을 가져다 줄 상인가? 수요 예측은 나쁨, 공모가 제시 비율 보통, 의무보유확약은 나쁜 모습을, 매출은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최소 청약 금액은 10주로 10,000원이 필요합니다. 여기까지 공모주로 돈벌기 꽁돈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꽁돈TV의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